안녕하세요. 썬라인 솔트워터 스텝 강민균입니다. 어, 벌써 처서가 지나고 구월에 접어들면서 어, 이 시기 또 가장 많은 사랑을 받는 낚시 장르 중 하나인 어, 쭈꾸미 낚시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어, 이십오 년 들어서 서해권의 경우 어, 문어 조황이 좀 작년 대비 소강 상태로 접어들면서 쭈꾸미 낚시에 대한 어, 관심이 좀 많이 높아졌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문어와의 그런 먹이 경쟁이나 포식 등 이제 쭈꾸미 서식 환경을 위협하는 요소들이 어, 줄어든 만큼 어, 좋은 조황이 기대되기 때문이지 않을까 합니다. 어, 그런 만큼 어, 저도 쭈꾸미 낚시 출조를 좀 해보려고 하고요. 어, 대천으로 출조를 다녀와 볼 예정입니다. 어, 뒤에 좀 간단하게 이제 좀 쭈꾸미 낚시에 사용할 태클들을 준비를 해놨는데 어, 소개를 좀 해드리고 바로 대천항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한 태클들은 네, 다음과 같습니다. 네, 두 가지 태클을 좀 준비를 해봤고요. 어, 로드를 먼저 보시면 어, 시마노에서 출시된 이이다코XR 에이치 일오오 로드하고 어, 이이다코BB 에이치 일오오 로드 어, 두 가지 로드를 준비를 했습니다. 둘 다 이제 팔 대 이 휨새를 가진 어, 쭈꾸미 전용 로드입니다. 어, 릴의 경우는 어, 시마노 염월 백 피지에 어, 라인은 썬라인 딥원 엑스팔 일호 라인으로 좀 세팅을 해놔, 해봤고요. 어, 다음으로는 이제 시마노 베이게임 어, 백오십 디에이치 어, 릴하고 라인은 어, 썬라인 피지거 유엘티 사합사 영 점 팔오 라인으로 어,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에기의 경우는 어, 시마노에서 출시된 스이스이 스틱 어, 팔십 밀리미터 어, 에기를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작년에 비해서 좀 색상이 좀 다양해진 것 같은데, 네, 우선 네 개만 꺼내놨는데 또 다른 색상의 에기들은 더 추가로 좀 준비를 해놨고, 어, 가서 이제 낚시하면서 좀 다양하게 바꿔가면서 어, 낚시를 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태클이 좀 간단해서 네, 짐을 싸는데 좀 편할 것 같은데, 네, 빨리 짐을 싸서 어, 이번 낚시 출조지인 대천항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시즌 초반인 만큼 멀리 이동하지는 않고 대천항 초입에서 낚시를 시작해봅니다.
오른쪽 분들은 약간 앞으로 던지세요.
이번 쭈꾸미 시즌 첫 출조인 만큼 기대를 해보면서 시작을 해봅니다. 바닥 수심은 십 미터 근방으로 보이는데요. 바닥이 여박과 비슷해서 채비를 바닥에 오래 두고 있는 경우 걸릴 수 있기에 살짝 툭툭 쳐주듯이 액션을 주면서 운영을 해봅니다. 잠깐 스테이를 준 사이 달라진 무게감에 챔질을 해보니 쭈꾸미가 올라타줬습니다. 이번 시즌 첫 쭈꾸미를 만났는데 아직 초반이라 그런지 사이즈는 그리 크지 않았습니다. 시기를 생각하면 이 정도 사이즈도 작지 않은 사이즈이고 반응도 제법 괜찮은 상황으로 보입니다. 시작은 십사 호 뽕돌에 시마노 스이스이 스틱 고추장 색상 에기로 시작을 해보았습니다. 조류가 좀 있는 날은 아니라서 앞으로 살짝 캐스팅해서 끌고 오면서 반응을 살펴봅니다. 보통 동이 틀 무렵부터 반응이 좀 나와주는데 아직 동트기 전임에도 반응이 제법 괜찮은데요. 그런 만큼 가지줄 채비나 이 단 채비를 하지 않고 직결 단일 채비로 운영을 해봅니다. 바닥이 거칠기는 하지만 중간중간 스테이를 줄 때 쭈꾸미가 잘 올라타줍니다. 시작부터 제법 괜찮은 반응과 괜찮은 사이즈의 쭈꾸미들이 얼굴을 보여주면서 이번 출조 기대감을 높여주는데요. 동이 트기 전까지는 항 근처에서 낚시를 진행하다가 포인트를 이동해서 좀 더 밖으로 나와봅니다. 수심이 초반에는 좀 얕았지만 이동해온 포인트는 이십 미터권으로 수심이 좀 더 깊어졌습니다. 수심은 조금 깊어졌지만 쭈꾸미들 반응은 여전히 좋은 상황이 이어집니다. 무게감을 좋게 하기 위해서 뽕돌을 가볍게 쓰는데 이 정도 활성도라면 감도보다는 바닥 착수를 빠르게 하는 게 더 효율적인데요. 무게감 변화에 대한 캐치만 괜찮다면 높은 호수의 뽕돌 사용이 효과가 크게 느껴지는 상황이었습니다. 수심이 좀 깊었던 만큼 랜딩도 시간이 좀 걸리는데요. 보통 피지기어도 충분하다고 생각하는데 이날은 활성도가 좋아서 이마저도 아쉽게 느껴집니다.
빨리 갈무리하고 다시 채비를 내려야 하는데 에기를 감고 놓아줄 생각을 하질 않네요. 쭈꾸미 낚시에 있어서 끝보기나 무게감 변화 등 다양한 방식으로 쭈꾸미가 올라탄 걸 캐치해서 잡아냅니다. 이날은 활성도가 좋은 만큼 무게감 변화만 캐치해서 잡아내는 방식으로만 운영을 해보았습니다. 무게 변화의 경우 로드를 살짝 들어주면서 그 변화를 확인해보는 편입니다. 로드를 들 때는 너무 채비를 높게 드는 형태가 아니라 바닥에서 살짝 띄우거나 바닥에서 뜨기 직전까지만 올려보는데요. 작은 무게 차이를 느끼는 것이기에 잘못 느낄 수 있는 만큼 느낌이 다르다면 챔질해주면서 확인하는 과정이 꼭 필요합니다. 쭈꾸미 크기에 따라서 무게 변화가 크지 않을 수 있는 만큼 fast 타입의 전용 로드를 이용하면 좀 더 무게감 변화를 느끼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동트기 전 쭈꾸미 사이즈보다 많이 작아진 개체가 점점 눈에 띄기 시작합니다. 조류가 잘 가주는 상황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쭈꾸미는 꾸준하게 반응을 해주는 상황이 이어집니다. 사이즈는 동트기 전 초반에 좀 괜찮은 크기가 보였다면 포인트를 이동해 와서는 좀 더 작은 사이즈가 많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에기의 경우 특별히 색상을 타는 것으로 보이지는 않았지만 글로우 타입들이 반응이 좋았습니다. 바닥 착수하고 살짝 끌어주면 바로 반응이 오는 편이었고 가만히 바닥에서 유지하기보다는 살짝 움직여주는 액션에 반응이 좀 더 빨랐던 것 같습니다. 조류가 기대보다 잘 가지 않는 상황에 캐스팅해보고 선장님도 배를 끌어주시는데요. 다행스러운 건 이런 상황에서도 쭈꾸미 반응이 계속 잘 나와준다는 점이었고 그 정도로 많은 개체가 자리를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직은 전반적으로 사이즈가 조금 작지만 시즌 후반에 좀 더 커지면 묵직한 손맛이 많이 기대가 됩니다. 오후로 접어들면서 오전보다 반응이 조금 떨어지기는 하지만 그래도 꾸준하게 반응이 이어지는데요.
바닥 착수 후 살짝 액션을 주고서 스테이하면 바로 올라타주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오후 다섯 시가 가까이 되어가면서 쭈꾸미 낚시도 거의 마무리할 시간이 가까워져 갑니다.
예?
아직 시즌 초반이라 그럴 수 있겠지만 개체수가 상당히 많다고 느껴졌었습니다.
아, 어떤, 아.
거의 소강 상태 없이 입질이 이어졌는데요. 이번 출조에서는 에기 하나에 쭈꾸미 쌍거리가 제법 많이 있어서 많은 개체수가 실감이 되었습니다. 작은 개체들이 보이는 중 간간이 사이즈 좋은 개체들도 얼굴을 보여줍니다. 꾸준하게 이어지던 쭈꾸미 입질도 다시 정조대가 가까워지면서 조금 잠잠해지는 순간이 옵니다. 그래도 오랜 시간 기다림 없이 이내 곧 에기에 잘 올라타 주는데요.
오랜만에 정신없는 입질에 집중해서 쭈꾸미 낚시를 한 것 같습니다.
선두 형님은 오백 개 몇 개 남으셨습니까?
서른 개.
서른 개? 서른 개면 안 되겠다. 아, 정리하시고요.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현장 채화동 사진 찍고 출발하겠습니다. 정리 다 되면 출발할게요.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So tell me why you send me those signs filled with flowers and lies. Then you tear me to pieces and fade through the night. I broke down my walls and then you left me falling. I just wanna get you out. So tell me why you send me those signs filled with flowers and lies. Then you tear me to pieces and fade through the night. I broke down my walls and then you left me falling. I just wanna get you out of my life.